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엔터 버튼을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고점에서 추가 상승을 위한 다지기에 나선 가운데 엔터 버튼은 급등 이후 차익 실현에 나서며 밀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반감기 도래와 투자심리 개선으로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냉정하게 접근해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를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칠십 케이 상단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언제든 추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신중하면서도 유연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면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엔터버튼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엔터버튼은 엔터테인먼트 아이피 기반 NFT 플랫폼으로 아티스트와 아이피 기반 엔에프티의 오픈시 컬렉션 판매를 통해 컬렉션 홀더들을 지속적으로 유입하고자 하는데요. 이를 통해 향후 NFT marketplace인 엔터마켓 런칭 등 엔터버튼 생태계를 확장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엔터버튼 토큰은 NFT 거래 또는 엔터버튼 오프라인 매장 이용 등에 사용할 수 있는 유틸리티 토큰으로서 NFT 구매와 거래를 위해 엔터버튼 토큰을 사용하거나 엔터버튼 플랫폼 내에서의 지불 수단으로 활용됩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게코에서 엔터버튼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난 한 달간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요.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전 바닥 다지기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 나오면서 향후 비트코인이 지지받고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하게 될 경우 엔터버튼 역시 강한 반등이 예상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엔터버튼 홀더들은 어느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추가 매수 타점이 잡히는지 혹은 신규 진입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의 진입 타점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현재 라인에서 밀리게 될 경우에는 추가 하락도 예상되는 만큼 손절가 짧게 잡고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반감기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기 위해 차트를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엔터버튼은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요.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이 나왔고 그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밀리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 라인 이탈할 경우에는 결국 이 라인까지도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라인에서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은 손절가 반드시 짧게 잡고 대응해 주셔야 되겠고, 반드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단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 역시 분할하면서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줘야 되는 만큼 반드시 예수금을 준비해 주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 주셔야 되겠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미 이탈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지지라인 이탈과 함께 추가 하락세가 더욱 강하게 나올 경우에는 패닉셀로 이어지면서 이렇게 비어있는 구간에서 지지받지 못하고 이 라인까지는 밀릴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라인에서 진입하기보다는 밀렸다가 지지를 받고 치고 올라오는 라인에서 다시 한번 진입 타점을 저울질 해줘야 되겠고, 다만 현재 라인에서 비트코인이 반등에 성공하게 될 경우에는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만큼 그럴 경우에는 다소 무모할 정도로 추가 매수 타점 빠르게 잡아주고 내 투자금의 두 배수로 해서 최소한 일 배수로 해서 추가 매수를 해줘야만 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목표가 하단 잡고 전량 매도를 하면서 탈출을 하거나 혹은 약 익절로 마무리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엔터버튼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저항 라인을 뚫지 못하고 맞고 밀리는 모습이나 현재 라인이 매물이 상당히 많이 쌓여있는 라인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만 잘 버텨준다면 이 박스권 횡보를 통한 충분한 순환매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겠는데요. 당장 손실이 많지만 반감기가 여전히 남아있고 그 기간 동안 얼마든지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펌핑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손절을 하기보다는 조금씩 늘렸다가 가는 과정에서 다지기가 나오는 골파기마다 추가 매수를 해주면서 평단가를 낮춰주고 비중을 높여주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이런 반감기 폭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폭락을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이나 엔터 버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 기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매도 시기를 놓칠 경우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일제히 급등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엔터버튼 코인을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여전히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엔터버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